한때 그 믿음으로 병을 고친다면서 어떤 병원의 치유를 거부한 사례가 적지 않게 있습니다. 저도 제 아는 사람 중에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유방암에 걸린 간호사였는데 믿음으로 고친다면서 퇴근하고 교회에서 늘 기도하면서 집에 갔어요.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은 유방암이 퍼져서 사망했습니다. 왜 이렇게 <clears throat> 이런 일이 생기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에 대해서 무지하고 믿음이나 기도를 자기 의로 삼아서 하나님의 명령 위에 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상, 이게 일반 은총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세상에 이렇게 치유하는 지혜를 주셔서 치유하게 될 수 있는 것들은 당연히 그것을 이용해야 되겠죠. 병원이나 치료 의사들을 찾아가서 치료함을 받는 것은 아주 지혜로운 행동이에요. 그렇지만 병원에서 고치지 못하거나 고칠 수 없는 병들도 많잖아요. 이런 병들, 정신질환이나 불치병이나 고질병들은 당연히 하나님이 고쳐주신 걸 바라고 기도해야 되겠죠. 이 두 가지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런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이런 지혜를 무시하고 내 믿음을 자기 의로 삼아서 기도로 고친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아주 패역한 생각이죠. 그래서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